반가워요.
반가워요.
이야, 반가워요.
이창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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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창섭!
다시 한번 소리 질러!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BTOB 창섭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혹시 그 인이어로 들어오는 마이크 볼륨만 조금 줄여주실 수 있을까요? 감사합니다. 조금만 줄여주세요. 네, 반가워요. 아, 동아대학생들 방금 제가 또 부산대 한번 갔다 왔거든요. 네, 그만큼 열정이 또 여기 또 색다른 또 이 열기가 또 다릅니다. 아, 아니 근데 진짜로 저 위까지 사람이 있네. 아니 저 건물에도 있네? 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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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귀엽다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이제 공연을 하기 전에 여기 지금 앞에 이렇게 안전을 지켜주려고 하는 우리 다른 학생분들 있죠? 지금 필사적으로 이렇게 밀어내고 있거든요. 우리 다 같이 두 발자국만 뒤로 좀 가봅시다. 두 발자국만 뒤로 갈게요. 두 발자국만 뒤로 가주세요.
야, 프로 아이돌이다.
우리 모두가 우리 앞에 있는 안전요원 힘들지 않게 두 발자국만 뒤로.
손이 너무 떨려.
여기는 못 가나? 뒤로 조금만 갈 수 있어요? 조금만.
그러니까 다들 막 아니 아까 나오는데 눈물 났어.
조금만 뒤로 갈 수 있어요?